함께 예배하게 해주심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도 하나님만을 높이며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오직 주의 은혜로 지금 여기 서 있네. 한없는 경배, 한없는 찬양, 내 영혼 예배 드리네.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주의 그 은혜, 십자가 고통 이기신 은혜 날 채우시네. 주의 보게 하시네. 살아가는 동안 은혜로만 살리 십자가 은혜로. 처음부터 고백합시다. 오직 주의 은혜로, 오직 주의 은혜로 지금 여기 서 있네. 한없는 경배, 한없는 찬양, 내 영혼 예배 드리네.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주의 그 은혜, 십자가 고통 이기신 주님 그대 어찌 잊을 주내 날 채우시네. 주내 날 보게 하시네. 살아가는 동안 은혜로만 살리 십자가의 고백합시다. 한량없는 은혜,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우리의 삶을 에워싸는 그 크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우리 두 손 들고 고백합시다. 한량없는 은혜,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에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우리 시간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여기에 모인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값없이 베풀어 주신 그 선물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를 고백합니다. 우리가 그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은혜 받을 만한 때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에게 부어주신 은혜를 기대하며 마음껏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을 능력의 발로 붙들어 주시옵고, 말씀 듣는 우리도 그 말씀 제대로 받아 순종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주님 세 번 찾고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님 찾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도 우리가 새벽을 깨워 함께 모여 예배하게 해주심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할 때에 여기에 모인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값없이 베풀어 주신 그 선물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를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우리가 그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은혜 받을 만한 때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에게 부어주신 은혜를 기대하며 마음껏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을 능력의 발로 붙들어 주시옵고, 말씀 듣는 우리도 그 말씀 제대로 받아 순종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거룩하고 복된 주님의 날, 특별히 사십 일 특별 새벽 기도회를 허락해 주셔서 가장 소중한 첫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하늘 문을 활짝 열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우리 교회 보배들입니다. 우리 청년들 이렇게 매일 새벽 깨워서 우리 찬양 인도로 애쓰고 힘쓰고 있는데 위에서 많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어, 일, 이 절 합독하겠습니다. 똑같은 목소리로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 이 절 우리 똑같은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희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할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아멘. 네, 우리 사십 일 특별 새벽 기도회가 육 주간입니다. 육 주간인데 주일이 다섯 번입니다. 주일 다섯 번에는 특별히 이제 우리 교회 부교역자들이 한 사람씩 주일 새벽에 특별 강사로 세워지게 되는데, 오늘은 우리 교회에서 두 번째로 잘생긴 <laughs> 우리 어, 첫 번째는 늘 비밀입니다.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로 잘생기고 지금 열심히 신학을 연마하고 있는 우리 최정도 전도사님, 어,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입니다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어, 여기 헌금 올려드린 것은 조금 이따 제가 기도 시간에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전도사님 나오실 때 우리 오른손 들고 하나님 말씀 잘 받고 순종하겠습니다 하는 의미로 할렐루야로 우리 전도사님 맞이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오늘도 예배에 참석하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앞뒤 옆에 계신 분과 새벽이지만 이렇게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감고미사 축하합니다. 네. 이 시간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거룩한 주일 새벽이자 또 사십 일 특별 새벽 기도회의 첫 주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우리 성도님들을 부르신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지치고 메마른 심령에 새로운 은혜를 부어주시기 위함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이 새벽에도 우리 모두가 그 사랑과 은혜를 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모든 사람이 은혜를 받지는 않습니다. 같은 예배 자리에 앉아 있어도 누군가는 폭포수와 같은 은혜를 경험하고 누군가는 그냥 아무 일 없이 예배가 지나갑니다. 그렇습니다. 은혜는 누구에게나 주어지지만 아무에게나 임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님의 은혜는 구체적으로 누구에게 임하는지 간략하게 두 가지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은혜는 누구에게 임하는가? 첫 번째, 다 같이 한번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은혜는 순종하는 자에게 임합니다. 네, 우리 다 함께 본문 일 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아멘. 바울은 본문 일 절 후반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여기서 헛되이라는 말은 헬라어로 케노, 케노스라고 합니다. 이는 비어있다, 열매가 없다, 결과가 없다는 뜻입니다. 즉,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는다는 것은 은혜를 받았는데 변화가 없는 상태, 말씀을 들었는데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는 상태를 뜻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또한 지금 이 순간에도 은혜를 주고 계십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은혜를 헛되이 받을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말씀은 들었지만 그냥 흘려보내고, 머리로 깨달았지만 미루고, 결단했지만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을 때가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본문 일 절 초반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이 말이 바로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혼자 다 하실 수 있지만 우리 인간을 통해 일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무에게나 역사하시고 일하시지 않습니다. 바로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고 말씀에 순종하는 자를 통해 일하십니다. 즉, 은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선물이지만 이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실제로 역사하려면 이 순종이라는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순종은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증거입니다. 내 생각과 철학과 지혜를 내려놓고 주님의 말씀을 선택하는 결단이 순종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아멘으로 반응하고 삶에서 말씀으로 살아낼 때 하나님은 그 순종의 자리에 은혜를 부어주시는 줄 믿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새벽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인들의 마음 가운데 주신 감동이 있다면 미루지 않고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 자리가 바로 은혜의 자리입니다. 우리 성도인들 모두 은혜는 순종하는 자에게 임하신, 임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은혜는 누구에게 임하는가? 마지막 두 번째입니다. 다 같이 한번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은혜는 때를 알아본 자에게 임합니다. 네, 우리 다 함께 본문 이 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시대에 내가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아멘. 바울은 오늘 본문 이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이 구원의 날이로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언제나 현재형입니다. 은혜는 어제의 이야기도 아니고 내일을 기약하는 것도 아닙니다. 지금이 바로 은혜의 때요. 지금이 바로 구원의 날입니다. 바울이 본문 이 절에서 말하는 때는 헬라어로 카이로스라고 합니다. 이 단어는 단순히 흘러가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은혜의 시간, 은혜의 기회라는 뜻입니다. 곧 지금 이 순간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기 위해서 열어놓으신 하나님의 시간, 은혜의 기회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이 때를 놓치고 있습니다. 계속 핑계를 대고 미루다가 은혜의 문이 닫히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주님의 은혜는 언젠가가 아니라 지금 때를 알아보고 순종하는 자에게 임합니다. 이번 사십 일 천국잔치가 바로 이 은혜의 때인 줄 믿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카이로스, 은혜의 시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주님의 때를 깨닫고 예배를 사모하며 나아오신 우리 성도님들에게 크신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은혜의 때는 이 새벽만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인생 가운데에도 이어집니다. 직장에서, 또한 가정에서, 때로는 눈물의 골짜기 속에서도 언제나 하나님의 카이로스, 은혜의 시간을 허락하십니다.
그러므로 지금처럼 삶에서 은혜의 때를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미루지 않고 하나님의 때에 즉시 순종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자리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모두 은혜는 때를 알아본 자에게 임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주님이 주신 기회를 늘 붙잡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통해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은혜는 누구에게 임하는지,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지 두 가지로 살펴봤는데요. 첫 번째로 은혜는 순종하는 자에게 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듣는 데서 그치지 않습니다. 말씀에 순종할 때 그 은혜가 실제가 되고 그 순종의 자리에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마지막 두 번, 마지막 두 번째로 은혜는 때를 알아본 자에게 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어제나 내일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 임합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카이로스, 그 은혜를 때, 은혜의 때를 알아보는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때를 알아봄으로써 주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복된, 복된 인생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이 새벽 우리를 예배자리로 불러주시고 귀한 말씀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은혜는 순종하는 자에게 임하고 하나님의 때를 알아본 자에게 임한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말씀을 들은 것으로 멈추지 않게 하시고 오늘 바로 순종으로 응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사십 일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영적인 회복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감사함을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기도 제목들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특별히 병상에서 도움을 구하시는 우리 환우 환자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수험생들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또 청년 중에 네 명의 우리 청년들이 임용고시를 치릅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 두 손 높이 들고 하나님, 하나님 사랑하시는 자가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내 음성 들어주시고 내 얼굴 좀 봐주세요. 우리 주님 찾고 기도합니다. 주여!